자, 필수예제 십삼 번 볼게. 어. 필수예제 십삼 번은 어, 굉장히 비추하는 문제. 어, 완전 계산에 좀 계산이 <laughs> 많이 들어가는 문제야. 어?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의 문제. 뭐 어쨌든 자, 무슨 문제냐면 이십부터 이십부터 뭐까지? 백 미만까지 그 자연수 중에서 삼의 배수 또는 오의 배수의 총합을 구하는 거야. 자, 요거는 약간 우리 집합 벤 다이어그램도 또 생각을 해야 돼. 아, 봐봐, 내가 그냥 이렇게 쓸게. 야, 이게 삼의 배수야. 야, 삼의 배수 집합이 있어. 그 다음 또 뭐의 배수 집합이 있어? 어, 그렇지. 오의 배수 집합이 있어. 어, 이게 또는이잖아. 또는. 또는이니까 이거 합집합을 뭐 해야 돼? 이 합집합 원소의 총합을 구해야 돼. 자, 그지? 어, 그러면 삼의 배수의 총합 더하기 오의 배수의 뭐? 총합. 그 다음, 야, 교집합은 뭐의 배수야? 그치, 십오의 배수. 그래서 십오의 배수의 총합을 한 번 뭐 해줘야 돼? 빼줘야 돼. 어. 그리고 배수 집합은 다 등차 수열이야. 알지? 삼, 육, 구, 십이. 얼마씩 커져? 그치, 삼씩 커지잖아. 그러니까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야, 그럼 오의 배수는 공차가 얼마인? 그치, 오인 등차 수열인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얘부터 계산해본다. 응? 자, 바로 할게. 이분의. 야, 삼의 배수의 첫 번째 뭐야? 여기, 여기 잘 생각해. 이십부터 출발하는데 첫 번째 삼의 배수가 얼마니? 그치, 이십일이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삼의 배수가 뭘까? 그치, 구십구. 자, 여기서 이제 항의 개수가 문제야. 이십일부터 구십구까지 다 센다? 그럴 순 없죠. 자, 잘 생각해봐. 구구단을. 자, 얘가 삼 뭐에 이십일이야. 삼. 칠. 그러니까 얘가 일곱 번째잖아. 얘는 그치, 삼십삼 번째야. 그러면 일곱 번째부터 삼십삼 번째까지니까 삼십삼 번째에서 몇 개는 없어. 여섯 개가 없지. 얘들아, 이해 가니? 예, 그러니까 내가 수열이라고 치면 일곱 번째 수열이 일곱 번째가 이십일이고 삼십삼 번째가 얼마야? 구십구인데 내가 얘부터 얘까지 세고 싶어. 어? 그럼 얘가 삼십삼 번째잖아. 그러면 총 여기 첫 번째부터 삼십삼 번째 중에 몇 번째부터 안 들어가? 그치? 여섯 번째부터 안 들어가니까 이 삼십삼에서 누굴 빼버려? 그치? 여섯 개를 빼버리는 거야. 요 여섯 개를 뺀다고. 그럼 삼십삼에서 여섯 개 빼면 몇 개 남는 거야? 어, 스물일곱 개. 아, 그러면 얘부터 얘는 항의 개수가 몇 개다? 스물일곱 개. 그치.
자, 여기까지 됐어? 어, 자, 이제 오의 배수 한다. 자, 이분의. 야, 오의 배수의 첫 번째가 누구야? 이십이지. 응? 야, 여기서 백이 안 들어가. 그럼 얼마까지야? 그치, 구십오죠? 자, 그러면 오의 배수는 내가 B라고 놓을게. 자, 그러면 오, 사, 이십이잖아. 네 번째네. 어. 야, 그러면 얘는 오로 나눠봐. 그럼 몇 번째야? 십구? 어. 야, 열아홉 번째고 여기 네 번째야. 그럼 몇 개 빼? 여기 없는 거. 세 개. 그럼 열아홉 개에서 세 개 빼면 열여섯 개가 되겠죠. 자, 마지막, <laughs> 마지막, 이제 뭐의 배수? 십오의 배수. 야, 첫 번째 십오의 배수 뭐 있어? 어, 삼십. 마지막은. 아이씨. 야, 그냥 써. 십오의 배수는. 이거 몇 개 안 되겠다, 야. 십오. 그, 아야, 그 다음 뭐였지? 삼십. 그 다음 사십오. 그 다음 육십. 칠십오. 구십. 그 다음 없지? 어, 그래. 얘는 그냥 계산하자. 자, 이것도 어떻게 계산한다고? 이렇게 끝으로. 어, 아니면 얘가 산술 평균이야. 육십이 몇 개 있다고 생각하면 돼? 다섯 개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요거의 합은 육십 곱하기 얼마야? 오, 삼백이야, 삼백. 이해 갔니? 응? 응. 어, 자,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 오케이? 어. 인간적으로 좀 너무하지 않아? 한 문제가? 어. <laughs> 아닌가? 아닌가? <laughs> 어, 뭐지. 애들이 뭐, 어? 계산의 기계도 아니고, 이런 걸 어떻게, 어? 짧은 시간에 풀어낼 수 있겠니? 어? 응. 자, 그리고 너희들, 그거 보고, 봐봐, 얘들아. 확인 체크 있잖아. 이백구십오 번에 보면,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수. 야, 그것도 너희들 이제 눈치채야 돼. 자, 봐봐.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수. 원래대로면 뭐부터 출발하니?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수. 이부터 출발하는 거야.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수. 그 다음 숫자 얼마? 어, 칠이죠. 그 다음 숫자는 십이. 얼마씩 커지면 그, 되는 거야? 그치. 오씩 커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표현 자체가 다 무슨 수열? 그치. 등차 수열. 그러면 오로 나눴다는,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라는 그 표현이 딱 나오자마자 너희들은 공차가 얼마라는 거 알아야 돼? 그치. 오라는 거 알고 있어야 돼. 그지? 그래서 배수 관련된 문제들은 다 등차야. 오케이? 응. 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지? 응.